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어 알려주는 남자 영알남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전공책이거든요. 저 영어 교육학 전공자인 거 아, 아, 아시죠? 네, 저 전공자입니다. 네. 아, 다름이 아니고요. 오늘은 영어 회화 공부에 대한 전반적인 팁이라면 팁이 될 수도 있겠고요. 학술적인 담론을 포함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메시지를 전달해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 안에서 말씀드리는 학술적 기반은 레퍼런스는 다 제 전공 서적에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한번 여러분께 도움되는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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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는요, 언어예요, 언어. 그래서 영어를 공부하기 전에 따져봐야 돼, 생각해봐야 될 게 있습니다. 우리 한국어 하실 수 있잖아요. 그쵸? 우리가 한국어를 어떻게 받아들였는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우선 교육 발달학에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인간이 태어나고 언어를 받아들이는 관점을 한번 살펴보면 어떻게 되냐면요. 우선 확실한 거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태어나자마자 말부터 하는 아기는 없습니다. 아, 뭐, 어, 뭐, 뭐였더라? 뭐, 천상천하 유아독존. 부처님께서는 태어나자마자 말을 하셨다고. 그러니까 부처님인 거예요. 근데 우리 지금 부처님 아니잖아요. 우리는 열심히 공부한 학생이잖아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언어는 말부터 할 수 없다는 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일단 아이가 태어났어요. 여러분들이 태어났어요. 저 태어났어요. 음, 음, 음. 응애 응애는 말이 아니죠. 비명소리에 가깝죠. 아기가 뭘 먼저 할까요? 주변에 있는 소리를 먼저 듣기 시작하죠. 엄마가 말하는 소리, 아빠가 말하는 소리, 의사 선생님이 말하는 소리, 말입니다. 야잘해 뭐 이런 소리들, 친척 사촌들이 말하는 소리, 아유 태어났대, 이런 거 듣기 시작한다는 거죠. 수백 수천 마디를 먼저 들을 겁니다. 자, 자, 이 과정이 네 달 정도 지속이 되고요. 오 개월 차부터는 영어로 babbling stage라 그래요. 옹알이라고 하죠. 옹알이를 하는 과정이 시작이 됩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뭔가 이렇게 언어를 듣는, 받아들이는, 노출이 되는 양이 훨씬 압도적으로 많아요. 이게 일 년 한 살이 될 때까지 지속이 됩니다. 미친 듯이 듣기만 한다고 그런 얘기죠. 자, 그리고 일 년, 일 년 차가 됐을 때 첫 말이 튀어나와요. 단어가 먼저 나와요. 엄마, 배고파, 영알남, 구독, 좋아요. 이런 말들이 먼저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단어들이 모여서 문장이 되고, 문장이 모여서 문단이 되고, 긴 말, 유창한 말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때부터 우리가 생각하는 말하기라는 영역이 발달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정리를 해보면 일 년 동안 열심히 들어야 말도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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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어는 이런 방식으로 습득이 됩니다. 듣기가 먼저 돼야지 말을 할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말을 할 수 있으면 더 많이 들을 수도 있는 거고, 이런 선순환의 구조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제가 예전에 듣기 팁 영상에서도 언급을 드렸던 적이 있죠. 일단 들을 줄 알아야 말을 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한테 한번 극단적인 선택을 하도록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말하기 아니면 듣기 두 가지 중에 하나만 골라야 된대요. 어떤 걸 선택하시겠어요? 어려운 결정일 수 있겠지만 저는 굳이 말을 못하더라도 일단 듣고는 싶을 것 같아요. 그만큼 듣기가 진짜 정말 중요하고 우선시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유튜브나 다양한 매체들을 통해서 영어 열심히 공부하죠. 어떻게 말할까? 어떻게 표현할까? 원어민들은 뭐라고 할까? 우리가 본질적인 부분을 놓치고 있다는 겁니다. 바로 듣기죠. 우리가 고민해야 될 건 이제부터 어떻게 하면 영국, 미국인, 인도, 캐나다인 이 세상 모든 영어 스피커들이 말하는 걸 어떻게 하면 들을 수 있을까를 먼저 고민해야 된다는 겁니다. 아마 제가 십 년 전 저로 돌아간다면 어떻게 하면 더 잘 들을 수 있을까? 그 고민을 먼저 했을 것 같아요. 영어 교육학에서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내가 들을 수 없는 건 내가 소리 낼 수도 없는 거다. What you cannot hear is what you cannot sound. 그래서 중요한 건 이거예요. 반대로 생각하면 이렇다는 거예요. 내가 소리를 잘 낼 수 있으면 들을 수 있다. 그거죠. 소리를 인지한다는 점에서 듣기와 말하기는 서로 상호 보완적인 관계에 있다는 사실을 유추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소리를 알아들을 수 있는 능력, 그게 바로 영어 실력을 결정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리를 잡는 연습을 해야 되거든요. 정말 다양한 학습법과 다양한 공부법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중에서 가장 정론에 가깝다고 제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방법은 쉐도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쉐도잉은 체계성을 가지고 훈련하는, 연습하는 과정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쉐도잉 지금 하고 계신 분들, 해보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제 개인적인 의견을 감히 말씀을 드리자면 쉐도잉은 무작정 따라하는 게 아닙니다. 물론 열심히 성실하게 하면은 노력의 투자만큼 성과가 나오긴 합니다. 근데 우리가 항상 고민하는 건 그거잖아요. 시간과 효율성의 문제. 교육학 원론에 이런 내용도 나옵니다. 학습자 스스로가 원리를 이해하면서 연습하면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뭘 하고 있고 뭘 해야 되는지를 정확히 인지하는 게 학습에서 진짜 중요하다는 거죠. 이런 의미에서 어떻게 쉐도잉을 체계적으로 효율적으로 잘 할 거냐는 질문에 대해서 제가 감히 여러분께 제 교육관에서 검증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컨텐츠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코어소리 영어라는 컨텐츠인데요. 솔직히 대한민국의 좋은 영어 컨텐츠는 깔렸습니다. 이미 나올 거 다 나왔다고 생각하고 뭘 선택해도 사실 도움이 안 되는 영어 컨텐츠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굳이 코어소리 영어라는 컨텐츠를 추천해드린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재밌어서. 재밌으니까. 재밌어서요. 코어소리 영어에서 쉐도잉에 대한 효율적인 방법을 제시하고 제대로 소리를 인식하고 훈련하고 연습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린다고 했는데 이 컨텐츠 메인 소스가 영화나 드라마예요.
바로요. 이렇게 소리를 만듭니다. 이렇게 한 문장 한 문장 반복해 내시면 여러분들 Yeah, well, maybe if you're really supposed to be together, I wouldn't have to work so hard at it. 이렇게 들어가셔야 돼요.
영화나 드라마를 소스로 쓰면 재미가 없을 수가 없잖아요. 공부할 생각이 없어도 일단 보면은 재미는 있으니까 따라가게 되는. 일단은 좀 재미가 있어야 공부가 도움이 되는 분들한테는 우선 코어소리 영어 저는 괜찮다고 자신있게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코어소리 영어는 영어 한 편으로 영어를 씹어먹는다, 단순하면서 뭐야 막 이럴 수 있는 슬로건을 내걸고 있는 그런 영어 컨텐츠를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지금 비꼬려고 지금 이러는 게 아니고 정말 저 자신을 돌아보게 됐어요. 영화 한 편이라도 영어를 위해서 본 적이 있나? 어떻게 보면 영화 한 편으로 영어를 씹어먹는다 이럴 수 있는데, 영화 한 편만 제대로 된 방식으로 진득하게 한다면 일리가 있는 것 같아요. 뭐 제 개인적인 팁을 말씀드릴 수도 있는데, 이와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제대로 된 정론 방법으로 하시면 좋잖아요.
한 단어 한 단어씩 소리를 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문장으로 한 단어 한 단어씩 소리를 내주셔야 되는 거예요. 인간은 소리를 자연스럽게 익히려는 어떤 그런 본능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소리가 점점점 원어민에 가까워질 수밖에 없게 돼 있어요.
실제로 동시 통역가 분들께서 훈련을 받는 이론적 체계를 가지고 정론을 알려주시는 게 코어소리 영어 컨텐츠의 핵심인데요. 이런 부분에서 제가 코어소리 영어 여러분들께 이런 것도 있으니까 한번 체험해보세요 정도로 알려드리고 싶어서 영어 공부 팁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이런 식으로 좋은 팁과 좋은 공부법, 좋은 영어 교육 컨텐츠로 찾아뵙겠다는 약속 함께 드리면서 코어소리 영어, 아 우리, 우리라고 해 못해요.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어요.
여기 대표님께서는 영알못 상태에서 영어 잘알이 되셨는데 시행착오를 똑같이 시행착오를 겪기 전에 이런 이렇게 고생하신 분들한테는 죄송한 얘기인데, 사실 이런 분들이 시행착오를 겪어보시고 좋은 것만 알려주시니까 사실 잘 받아 먹으면 되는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자, 우리가 제대로 꿀을 빨려면 제대로 된 방법론을 알고 가야 되는 거 정말 중요하겠죠.
제가 뭐 머리가 좋아서 이렇게 영어를 줄줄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했기 때문에 할 수 있었던 거거든요. 여러분들도 그러니까 충분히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코어소리 영어에서 제시하고 알려드리는 쉐도잉 한번 경험해보시면서 저랑 같이 앞으로도 꾸준히 영어 같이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도 여러분과 함께 공부 게을리하지 않을게요. 훨씬 더 좋은 거 알려드리고 유용한 거 알려드리기 위해서 끊임없이 공부할 테니까 코어소리 영어와 함께 하시기도 하고 저와 함께 하시기도 하면서 후기 함께 나누고 서로 오랫동안 여러분과 함께 하고 싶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원래 어떤 일이든 본질은 하나라고 항상 제가 강조를... 사이렌 소리 죄송합니다. 영국 진짜. 음, 음. 자, 다시 가겠습니다.
Yeah, well, maybe if you're really supposed to be together, I wouldn't have to work so hard at it. 이렇게 들어가셔야 돼요.